당신은 지금까지 속아왔습니다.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해야 성공한다는 그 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결정적인 비밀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인생을 바꾼 잠재의식의 대부, 조셉 머피의 부의 초월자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들으셔도 당신은 책 한 권을 완벽히 마스터하는 것은 물론 당신의 뇌 속에 잠들어 있던 부의 회로를 깨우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당신의 잠재의식을 해킹하러 떠나볼까요? 우리는 흔히 인생이 내 의지대로 흘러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뇌과학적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우리 인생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무의식, 즉 잠재의식에 의해 결정됩니다. 당신이 지금 마주한 현실, 당신의 통장 잔고, 당신의 인간관계, 심지어 건강 상태까지도 모두 잠재의식이라는 거대한 운영체제가 내린 결과물입니다. 조셉 머피는 말합니다. 돈은 마음의 상태일 뿐이다. 이 말은 당신이 부자가 되지 못한 이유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잠재의식에 가난의 알고리즘이 깔려있기 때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마치 비옥한 땅과 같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씨앗을 심어도 싹이 틉니다. 당신이 무의식 중에 나는 돈이 없어, 돈 버는 건 너무 힘들어 라고 말한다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명령으로 받아들여 실제로 돈이 벌리지 않는 환경과 실패의 기회만을 당신에게 가져다 줍니다. 반대로 당신이 풍요와 성공의 씨앗을 심는다면 잠재의식은 놀라운 창조력을 발휘해 부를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강력한 잠재의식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조셉 머피가 제시하는 첫 번째 비결은 바로 결핍의 말을 멈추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면서 동시에 돈은 모든 악의 뿌리라거나 부자들은 도둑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뇌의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과 같습니다. 돈을 미워하면서 돈이 당신에게 오길 바라는 것은 모순입니다. 지금 당장 돈에 대한 부정적인 정의를 삭제하세요. 돈은 축복이며 사회순환을 돕는 에너지라고 뇌에 다시 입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 비결은 잠들기 전 오 분의 기적입니다. 잠들기 직전의 상태는 현재 의식의 검열이 약해지고 잠재의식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간입니다. 이때 당신이 원하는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상태를 상상하며 평온한 기분을 느껴보세요. 단순히 숫자를 떠올리는 게 아니라 그 부유함이 주는 안정감과 기쁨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이 핵심입니다. 잠재의식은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충분히 풍요롭다고 느끼면 잠재의식은 그 느낌에 걸맞은 현실을 창조하기 위해 당신의 뇌를 각성시키고 평소라면 지나쳤을 기회들을 포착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확언의 기술입니다. 무작정 나는 부자다 라고 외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의식에서 아니, 거짓말하지 마 라고 반발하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나의 수입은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늘어나고 있다라고 현재 진행형으로 말해보세요. 잠재의식이 받아들이기 훨씬 수월해집니다. 조셉 머피는 이 책에서 부에 대한 초월적 공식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타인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당신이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재능이 있음을 믿으세요. 그리고 그 재능이 잠재의식을 통해 무한한 부로 변환될 것임을 확신하세요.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자신의 잠재의식을 성공에 동조시켰을 뿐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언제까지 가난한 무의식의 노예로 살 것입니까? 당신의 뇌는 이미 부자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만 당신이 그 방법을 모른 채 잠재의식을 방치했을 뿐입니다. 이 영상 속의 내용을 매일 밤 잠들기 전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에 풍요의 신경회로가 단단하게 뿌리내릴 때까지 말이죠. 조셉 머피의 지혜를 당신의 것으로 만드는 순간 당신의 삶은 노력의 한계를 넘어 초월적인 부의 세계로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의 더 상세한 실전 테크닉과 구체적인 사례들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통해 부의 설계도를 직접 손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풍요를 선택하세요. 성공을 선택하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뇌를 각성시키는 작은 불꽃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많은 오디오북과 인생을 바꿀 지혜를 계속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당신의 풍요로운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